산돌교회를 사랑하시는 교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미가서 개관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히브리어 성경에서 미가서는 미카라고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은 마이커이고요. 한문 성경은 미지아스라고 발음이 되어집니다. 개역 한글판은 미가, 잘 아는 것이겠죠. 저자는 미가서와 예레미야 26장 18절에 보면 미가는 갓지파에 속한 모레셋이라는 작은 마을 출신이고 호세아, 이사야와 동시대 활동한 예언자로 알려집니다. 그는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의 통치기간 중에 주로 남왕국에 가서 예언 활동을 했지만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해서도 그 죄악을 통렬하게 책망하고 멸망을 예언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미가 선지자 하면 성탄절에 예수님이 실제로 태어난 도시였던 베들레헴 에브라다를 예언했던 선지자로 잘 기억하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미가서 기록 연대는 1장 1절에 나타난 저자의 활동 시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즉 미가는 요담에서 아하스를 거쳐서 히스기야 시대에 활동하였기 때문에 미가서의 기록 시기는 BC 735년에서 701년경으로 추정을 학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미가서의 예언의 역사적인 배경은 어떤 것이냐면 미가 선지자가 사역을 하는 동안 북왕국 이스라엘은 대내외적으로 점차 붕괴되어 가고 있었다고 보는 것이고, 그래서 마침내 BC 722년 앗수르에게 완전히 멸망당하게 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앗수르 제국은 디글랏 블레셀 3세, 살마네셀 5세, 사르곤 2세, 산헤립 등등의 통치를 거치면서 최대 세력으로 성장을 하고 계속해서 유다를 위협합니다. 그 당시 앗수르가 가장 큰 강대국이 되었고 바벨론은 앗수르의 거대한 세력의 그늘 아래에 있던 작은 나라에 불과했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 입장에서는 장차 바벨론으로 잡혀가리라는 미가의 예언을 믿지 않았던 겁니다. 미가의 예언이 흘러나온 배경은 미가가 살아가고 있던 시대와 분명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미가가 살고 있던 역사적 시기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지방의 작은 촌락에 흩어져 살아가던 주민들과 하층 계급에게는 정치적인 불안 그리고 경제적인 고통이 가중되고 계속되고 있는 어려운 시대였다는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민초들은 외적의 약탈과 공격뿐만 아니라 동족들까지도 그 지배계층의 동족들이 억압하고 수탈하고 착취하고 학대하는, 그래서 그것에 시달리는 이중고, 삼중고를 겪어야만 했다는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가는 성 안에서 살아가는 높은 자, 가진 자, 힘센 자, 권력자들의 부패에 대해서 깊은 분노를 느끼며 예언을 던졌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가 선지자에게 무엇보다 가슴 아프고 두려웠다고 하는 것은 호전적인 앗수르 제국이 거세게 일어나는 국제정세를 바라볼 때 언젠가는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부패가 앗수르의 침략을 불러들이고 초래할 것이라는 것을 이미 깨달았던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과 경각심을 일으키는 예언을 선포해야만 했던 절절한 예언의 환경들이 그 안에 담겨 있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가서의 예언의 색깔, 즉 그 색채와 방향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드린다면, 첫 번째는 유다와 이스라엘의 임박한 심판을 선포하여서 그들로 하여금 경각심을 일으키고 하나님께로 회귀하려고 하는 의미로 예언을 했다고 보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유다와 이스라엘의 정치 지도자, 사회적 지도자들의 부패와 타락을 책망함으로써 민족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께로 귀대하려고 하게 하기 위해서 예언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심판과 죄악성을 처절하게 고발함으로써 회복자가 되시고 그리고 진정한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되시는 메시아의 탄생을 예고하기 위해서 이 예언이 선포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가서의 내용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하면 1장에서 3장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들이 선언된다고 보면 되겠고요. 주로 1장은 압제자들에 대한 심판, 2장은 유다 땅에 임하게 되는 보편적인 심판, 그리고 3장은 종교 지도자들, 즉 거짓 선지자들을 내포해서 그들을 고발하는 내용들이 나오고요. 4장과 5장은 메시아와 메시아 왕국에 대한 예언인데, 4장에 가보면 메시아 왕국과 유다의 회복, 즉 시온이 높아지는 예언들이 나오고, 5장에서는 장차 도래할 메시아의 통치와 약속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6장과 7장에서는 이스라엘에 대한 고발과 심판, 그러나 결국은 회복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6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죄악과 형벌에 대한 변론이 등장을 하고, 7장에서는 이스라엘에게 인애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으로 미가서가 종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결국 미가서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회복이라는 것이 인간의 탁월한 통치나 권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메시아 왕국이 도착하고 이루어짐으로써 비로소 성취된다는 사실을 매우 강조합니다. 따라서 미가서는 죄악을 일삼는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을 외쳤는가 하면, 그러면서도 선택받은 언약 백성들이 회개하여 돌아오기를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자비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예언서의 백미 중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미가서가 우리에게 제공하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들이 있는데요. 역사적인 교훈은 하나님의 백성들 속에 흐르고 있는 이 냉랭한 종교의식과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혐오감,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교훈해주는 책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리적인 교훈은 부유한 계층이 평민들에게 행하고 있던 공허한 형식이나 또는 종교에 대한 하나님의 혐오감, 그리고 사회적 정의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과 용서하신 하나님의 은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신실하심 등을 포함한 몇 가지 중요한 교훈들이 그 안에, 미가서 안에 담겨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독론적인 교훈은 그리스도를 야곱의 하나님으로, 열국의 심판자로, 그리고 베들레헴에 태어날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분명히 예언하고 있는 교훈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미가서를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심판은 매우 엄정하고 가까이 와 있으며 그 심판을 면할 수 있는 인간의 도덕적 기준이나 의로운 기준은 전혀 없다는 사실이며, 오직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심으로만 인간은 소망이 있고 온갖 불법과 불의에서 구원되어지는 것임을 다시금 확인하고, 결국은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은총이 우리에게 넘쳐 흐르는 것만이 우리 인생에게 주어진 유일한 소망이라는 것을 전달하는 이 미가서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더 깊이 그리스도의 은혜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가시는 산돌교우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